벗어. 가진 거 다 내놔. 속옷까지 팔아서 가진 거 싹 다 내놔. 자, 여러분. <laughs> 투네이션을 만들었어요. 그 투네이션 그걸 제가 알게 돼가지고 후원하는 사이트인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는 즉시 집으로 달려가서 집안에 있는 장롱을 열고 손을 깊숙이 넣어보면은, 깊숙이 깊숙이 넣으면은 어후, 깊숙이 넣어서 같이 가는 거야. 아니 무슨 말이야. 그 깊숙이 넣으면은 끝쪽에 이제 그 집문서가 있을 거예요. 집문서. 그거를 당장 뛰쳐나가서 현금으로 바꾼 다음에 제 투네이션으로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전부를 영혼을 실어서 싹 다 이제 박으시면 돼요. 그 후원 사이트에. 그러면 이제 저는 사기죄로 이제 경찰서에 가겠죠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내가 이걸 왜 만들었느냐. 한 달에 유튜브 수익이 오만 원이야. 구글에서 제 통장으로 입금되는 최소 금액이 십만 원부터 십만 원이 넘어야 제 통장으로 입금을 해주거든요. 근데 십만 원이 안 되니까 두 달이나 세 달이 지나야 조금 넘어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입금이 되거든요. 이체 수수료 떼고. 그래서 이게 아무리 제가 아무리 제가 이걸 주말에 어, 취미로 하는 거지만, 아, 그래도 이게 조금 조금은 그게 어? 좀 슬프더라고 약간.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돈을 어디다 벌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있을까봐 그 막 어, 똥 싸고 돈으로 닦는다거나 코를 이제 돈으로 푼다든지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여기다 버리시면 됩니다. 저는 언제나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버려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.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근데 걱정되는 게 저를 막 사랑한다고 진짜로 막 땅 팔고 집 팔고 부모님한테 돈 좀 달라고 한 다음에 쏟아 부을까봐. 그럴 리는 없겠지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쏟아 부어도 되는 거는 사랑과 욕정, 혹시라도 빚을 내가지고 후원을 하겠다 뭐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커피 한잔 하세요 하면서 천 원을 던져준다든지, 그걸로 제가 오백 원짜리 그 자판기 커피를 제가 뽑아 먹을 거니까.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 돈이 없으면 서러운 거야. 여러분들 돈이 없으면 서러운 거야. 열심히 돈 벌어야 돼요. 열심히 저축해서 빨리 파이어족이 되고, 파이어족 알죠? 되게 이른 나이에 은퇴하는 거. 아, 그게 되고 싶긴 한데 그거 언제 달려나 그게 하려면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돈을 벌게 되면은 꼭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저축을 하세요. 돈을 통제하지 못하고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면은 넉넉히 있는 사이에 시간이 훌쩍 지나가거든요. 소비 습관도 안 좋아지고 돈도 안 모이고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, 돈을 안 벌 때는 그때의 그 헝가리 정신이 있단 말이야. 되게 이제 적은 금액으로 적게 생활을 하잖아요. 학생 때는 그 헝그리 정신을 이어가라는 거지. 돈을 벌게 되더라도 그 헝그리 정신에 있었던 그 정도만, 그거보다 약간 더, 약간만 더 소비를 하고 나머지는 싹 다 저축을 하세요. 일단 돈을 모으다 보면은 나중에 그 돈을 이제 어떻게 운용을 할지 이게 좀 감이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꼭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꼭 저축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요. 근데 그 뭐야, 가진 거 다 내놔. 아, 이 말 너무 야하지 않나요? 아, 너무, 어, 가진 거 다 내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가진 거 다 내놔 이러면은 어우, 가진 거 다 줄 텐데. 텅텅 빌 때까지. 내가 가진 거라고는 불알 두 짝.